파운더스플래티늄 열두 달 큐 정말 어렵죠. 그래서 한국 암웨이에서 가장 아름답고 멋진 핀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열두 달 큐 트웰브 하신 우리 파운더스플래티늄, 어, 세조의 리더님들이 계십니다. 세조의 어, 바다 사장님과 장영준 사장님 나와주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바다
그린월드 에이비오 장영준입니다. 어, 저희는 저희 스폰서님은 장윤희, 신동준 사장님이시고요. 어,
이렇게 이게 이렇게.
음. 저희가 삼 퍼센트에서 파운더스 피티까지 가는 거를, 어, 피피티로 만들어 봤어요. 보통 우리가 다른 사람의 생각을 바꾸는 건 어렵지만 나를 변화시키는 건 그것보다 쉽다. 그래서 쉬운 것부터 해보자. 그래서 저희가 에스피 갈 때까지 그동안 나쁜 습관들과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고치는 데 집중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했던 거는 뭐 게임 안 하는 거, 뭐 티비 안 보는 거, 뭐 이런 걸로 처음에 결단을 시작했었어요. 그래갖고 삼 퍼센트 때부터 차츰차츰 게임 안 하고 티비 안 보고, 그리고 책 보고 유튜브도 보고 오디오도 듣고 이런 거부터 나를 변화시키는 것부터 노력을 했고요. 그리고, 어, 사장님들 다 알다시피 저희는 다이어트랑 피부 관리 쪽으로 많이 신경을 썼어요. 그래갖고 일단 저희가 뉴트라이트 건강식품을 팔고 있는데, 아니, 전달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제가 고혈압이 있고 당뇨가 있고 살이 쪄 있으면 아무도 그거를 믿어주지 않기 때문에 전달하기 전에 내가 먼저 변화를 하는 모습을 보이려고 먼저 시작했던 게 이제 바디키 다이어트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면 암웨이 사업 전과 후의 차이가 좀 많이 나요. 바다 사장님은 별로 차이가 안 나는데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차이가 좀 많이 나요. 그래갖고 살도 그때는 많이 쪘었고, 그래갖고 암웨이 사업으로, 암웨이로, 뉴트리라이트로 나는 건강해졌다라는 거를 다른 사람들한테 먼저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노력을 좀 많이 했고요. 그래서 이걸로써 성장이 먼저 시작이 됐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에스피를 가기 전에 스폰서님하고 같이 했던 게 드림노트, 그러니까 꿈을 작성을 했던 거였는데요. 그때 꿈을 그리고 목표를 그리고 그거를 계속 말하고 보고 쓰고 하니까 어느 순간 내가 관심돼 있는 것만 주위에서 보이는 거예요. 그전에는 뭐 공기청정기, 정수기 이런 거 관심 하나도 없었는데, 어, 저거는 왜 저렇게 동그랗지? 저거는 왜 이렇게 네모났지? 저거는 왜 이렇게 필터가 조그마지? 이런 게 보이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공부를 하게 되고, 또 그 사람들이 물어보면 내가 말을, 말을 못하면 또 창피하니까 그러면서 또 공부를 하게 되고, 그러면서 차츰차츰 성장을 해 나갔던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이게 에스피 되기 전에 저희가 구 퍼센트대 작성을 했던 건데, 바다 사장님 같은 경우는 나트랑 사진하고 시드니 사진 해놓고, 저 같은 경우는 몸짱 사진 해놓고 다이어트 성공한다 이렇게 해놓고 저희가 침대 옆에다가 붙여놨었어요, 이거를. 그래갖고 매일 자러 들어갈 때마다, 그러니까 의식적으로 보는 건 아닌데 무의식적으로 보이잖아요. 그러면 그 무의식 속에서 저희 생각이 계속 바뀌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이천이십 년 회계연도를 에스피 처음 달성을 하고 파운더스 플래티늄을 가보자 했는데 조금 저희가 벅차긴 했었어요. 과연 될까? 될까? 이랬는데, 그래 한번 집중해서 한번 해보자. 어? 안 되더라도 한번 집중해서 한번 해보자. 그래갖고 집중을 해서 초기에 많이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힘이 돼서 지금 여기, 여기까지 파운더스 플래티늄의 성취까지 왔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clears throat> 암웨이 사업을 하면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신나는 암웨이, 행복한 암웨이를 하자 했어요. 내가 이거를 목표를 삼고 꿈을 삼아도 그거에 압박을 받고 부담을 갖고 사업을 하지 말고 신나는 암웨이를 하자. 이게 작년 부산, 부산 컨벤션 때 탑 스폰서님이 주 박사님께서 말씀을 하셨던 게 맨 마지막 스피치 하셨을 때 신나는 암웨이를 외치셨는데 그게 되게 와닿았었어요. 그래갖고 저희는 즐겁게 신나게 하자 해갖고 미팅도 즐겁게, 그리고 뭐 여러 가지 행사도 참여도 많이 했었는데, 그러면서 저희가 성장을 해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해 목표인 파운더스 플래티넘을 이루고 좋았던 점은 저희의 삶이 예전에는 되게 부담스럽고 하지 못했던 작은 것들도 할 수 있는 여유가 생겼어요. 그러니까 뭐 친척분들, 가족분들, 파트너 사장님들을 모시고 밥도 살 수 있다는 이 작은 것들이 너무나 큰 행복으로 다가왔고, 그리고 무엇보다 회사를, 저 지금 직장인인데 회사를 다니면 어느 직급에 딱 가면 그 위에 승진을 하는 게 보이지가 않아요. 과연 될까? 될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이거 암웨이 사업은 내가 더 성장할 수 있다는 무언가가 보여요. 그래서 가슴 속에서 자꾸 뭔가가 불타오르고 저거를 해야지 해야지라고 했는데 그게 보이니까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파운더스 플래티늄이 되고 나서 더 나은 삶, 그리고 지금보다 훨씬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게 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다 사장님께서 마지막 얘기.
안녕하세요. 어, 암웨이 사업은 지금 시작한 지 한 일 년 좀 넘게 하지만요. 어, 좀 매력도 있으면서 어떨 때는 좀, 어, 힘들 때도 있고, 그리고 어떨 때는 되게 행복할 때도 있고, 그래서 이 자리에 <laughs> 이러고 있는 것도 되게 행복하고, 그리고 아, 이천이십 년도에는 제 목표가 파운더스 피티, 그리고 나트랑, 그리고 파트너 한 명이라도 큐 됐으면 좋겠다. 그거였는데요. 근데 다 이뤘어요. 다 이뤘고, 이제 이십일 년도에는 저 다시 한번 꿈을 꾸면서 에메랄드를 도전하면서 시드니를 가고 싶어요. <laughs> 시드니를 가고 싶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울고 있는 건 되게 행복해서 울고 있는 거고요. <laughs> 왜냐면 어, 저처럼 이제 타국에서 이제 살고 있는 저희한테는 암웨이라는 이런 회사가 너무 큰 기회로 왔다 보니까 전혀 꿈꾸지도 못하던 것들을 이제 꿈꾸게 됐다 보니까 너무 이제 그 지난 세월들을 되게 너무, 어, 후회되기도 하고, 너무 지금에서야 이제 계속 공부하고 책 읽고 유튜브도 보고 되게 이제 성공한 사람들의 이제 얘기를 씨디를 듣고 하다 보면 삼십육 년 동안, 삼십칠 년 동안 진짜 되게 헛수고했구나 <laughs> 라는 생각하고, 그리고 이제 저는 지금은 앞으로가 그냥 파트너들하고 다 같이 이제 성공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바-, 중심을 잃지 않고 파트너 한 명 한 명 제 이제, 음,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제 서로 도와가면서 시드니는 저 혼자 말고요. 파트너 뭐 세 명이라도 데리고 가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까지 저희 진짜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경청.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려요.
바다 사장님 대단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에메랄드, 파운더스 에메랄드 꼭 가세요. 파운더스 에메랄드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아, 제가, 어, 많이 뵈셨겠지만은 제가 눈물이 좀 많아요. 그래서 항상 행사할 때 어, 그 이만 명 앞에서도 울어본 적이 있고요. 그 사회를 볼 때, 아, 그래서 근데 이런 감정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정말 이게 되게 소중한 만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 이 년 동안 그, 그 큰 무대에 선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런 감정을 못 느꼈었는데 우리 리더님의 오늘 스피치를 들어보면서 저도 한번 다시 되돌아보고 우리가 이제 왜 암웨이를 하고 암웨이에서 어떤 꿈이 있고 함께 한다는 게 상당히 소, 소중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바다 사장님과 장영준 사장님 말씀 감사하고요. 어, 스폰, 그 바다 사장님이 주사업자니까 맨 마지막에 하신 거죠? <laughs>
아니, 바다 사장님이 주사업자예요.
그 장영준 리더님 공부 잘하셨죠?
<laughs>
아, 못했습니다.
예, 호기심이 되게 많잖아요. 호기심 많으신 분들이 공부 잘하시는데 저 아까 사진 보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과연 이, 이분이 장영준 사장님 맞, 맞나? 그래서 완전히 이렇게 모습이 많이 바뀌셨네요. 그래서 두 분 언제나 그 멋진 성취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는